제가 질문에 답변할 내용은 예수님께서 사람의 씨를 통해 나지 않으셨는데 왜 아브라함의 씨 또는 다윗의 씨에서 나셨다고 했을까요? 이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예수님은 사람의 씨를 통해 나셨습니다. 성경에 예수님을 향해서 이 84구절에서 사람의 아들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사람의 아들. 예수님은 사람의 아들, 사람의 씨, 사람의 아들, 사람의 씨를 통해 나신 거죠. 근데 이제 이 부분에 질문이 나온 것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씨, 하나님의 아들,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태어났는데 아브라함의 씨, 다윗의 씨, 그 아브라함이나 다윗과는 전혀 그 혈액적 아니면 혈통적 또 유전적 연관 요소가 없지 않느냐. 아담의 DNA, 한마디로 말하면 아브라함의 DNA, 다윗의 DNA와는 전혀 상관없는 것이 아닌가. 이것이 질문의 요점인 것 같습니다. 히브리서 1장 5절에 너는 내 아들이라 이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하셨느냐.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너는 내 아들이라 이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시편 2편 8절에 나오는 표현인데 하나님께서 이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독생자, 하나님 낳으신 아들, only begotten son, 이 표현이 성경에 네 구절이 나옵니다. 하나님 낳으신 아들이 맞죠? 하나님 낳으신 아들이니까 하나님의 신성한 권능과 신성한 성품을 가지고 있는데 아브라함의 그 어떤 DNA를 받았느냐, 아브라함의 그 피를 받았느냐, 이렇게 물으면 이제 그건 좀 다른 문제란 말이죠. 분명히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들이 건 틀림없고 하나님이 낳으신 아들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씨, 이것도 성경으로 맞습니다. 갈라디아 3장 16절에 이제 그 약속대로 아브라함과 그의 씨에게 하신 것인데 그분께서 여럿을 가리키며 씨들에게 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를 가리키며 내 씨에게 하시나니 이 씨는 그리스도시니라. 아브라함과 그의 씨에게, 아브라함과 그의 씨에게 했으니까 그의 씨가 예수, 이 씨는 그리스도시니라 했죠. 그의 씨 하니까 아브라함의 씨죠. 그럼 아브라함의 그러니까 이 DNA, 그 아브라함의 혈통을 그 피를 받지 않았는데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했는데 하나님의 씨지 어떻게 아브라함의 씨라고 하는데 이게 어폐가 있지 않느냐. 결국은 이제 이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 요한복음 1장 18절, 3장 16절, 3장 18절, 요한일서 4장 9절 이렇게 네 번에 걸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 이랬지만 분명히 예수님은 사람의 씨다. 약간 모순되어 보이기도 하고 어폐가 있어 보이기도 하는데 창세기 3장 15절에 주님께서 내가 너와 여자 사이에 또 네 씨와 그녀 씨 사이에 적개심을 두리니 그 씨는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주님께서 성경에 네 씨와 그녀의 씨 사이에 있단 말이죠. 네 씨와 그녀의 씨 사이에. 그러니까 뱀의 씨, 뱀의 씨가 있고 그녀의 씨, 여자의 씨. 하나님께서 사람의 씨가 되는데 어떤 남자를 아담, 아브라함, 다윗 이렇게 남자의 씨를 통하지 아니하고 여자의 씨를 통해서 난다. 여자가 사람이니까 이제 사람의 씨는 맞죠. 여자의 씨인데 예수님은 여자의 씨단 말이죠. 그 여자의 씨라는 것이 어떻게 나오느냐? 여자는 씨가 없잖아요. 생물학적으로나 유전적으로나 뭐 지금 상식적으로나 여자 씨라면 다 남자의 씨죠, 사람은. 근데 그 여자의 씨라는 표현이 성경에 주님께서 여자의 씨, 여자의 씨, 그 여자의 씨라는 게 이제 구체적으로 이사야 7장 14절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한 표적을 너에게 주시리니 보라 처녀가 수태하여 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그 처녀가 수태하여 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 그 이름이 처녀가 수태하여 낳은 아들이 그 이름이 임마누엘이에요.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 처녀가 하나님을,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을 낳는다는 거죠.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의 이름의 그 한 아들을 낳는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러니까 이 말씀이 성취된 게 이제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라 처녀가 아이를 배어 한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들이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려 하셨으니 이것을 번역하면 우리 함께 계신 하나님이라. 이게 예수님을 임마누엘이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분은 우리 함께 계신 하나님이다. 그 여자의 씨다 말이죠. 예수님 여자의 씨다. 여자의 씨니까 사람의 씨죠. 근데 남자의 씨는 아닌데, 그럼 거기서 이제 문제가, 그럼 아브라함의 씨라는 말이 성립하느냐? 그럼 이제 분명히 갈라디아서에 따르면 갈라디아 3장 16절에는 아브라함의 씨라고 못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 2장 16절에 진실로 그분께서 자기 위에 천사들의 본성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자기 위에 아브라함의 씨를 취하셨도다. 이렇게 말씀되어 있고, 또 마태복음 1장 1절에도 아브라함의 아들이요 다윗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세대에 대한 책이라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럼 아브라함의 씨인 건 이제 성경에 뭐 명시적으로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뭐 논란의 여지는 전혀 없는 것이고요. 또 요한복음 7장 42절에 성경 기록이 이르기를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씨에서 나오시며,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씨에서 나오시며 또 다윗이 있던 베들레헴 고을에서 나오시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유대인은 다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면 다윗의 아들이다 이 말이죠. 그 다윗의 씨에서 나셨어요. 로마서 1장 3절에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에 관한 것이라. 그분께서는 육체로는 다윗의 씨에서 나셨고, 육체로는 다윗의 씨에서 나셨습니다. 왜 아브라함의 씨에서 나셨다? 다윗의 씨에서 나셨다. 디모데후서 2장 8절 다윗의 씨에서 나신 예수께서 나의 복음대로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켜지신 것을 기억하라. 다윗의 씨에서 나신 예수 그리스도.
다윗의 씨에서 나셨고, 여기도 이제 뭐 두말할 필요가 없는, 이제 전혀 논란의 여지 자체가 없는 명시적으로 성경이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다는 거죠. 예? 분명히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예수님은 여자의 씨이고 아브라함의 씨이고 다윗의 씨, 그 자신 위에 다윗의 씨, 아브라함의 씨를 취하시고 육체로는 다윗의 씨에서 나셨다. 예. 육체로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태어나셨는데 왜 그러면 아브라함의 씨, 다윗의 씨에서 나셨다고 했느냐? 그건 간단합니다. 마리아가 아브라함의 씨고 다윗의 씨입니다. 마리아에게서 났단 말이에요. 아브라함의 씨인 마리아, 다윗의 씨인 마리아에게서 났대요. 그럼 그 마리아는 여자죠? 마리아는 남자를 알지 않은 상태에서 남자를 알지 못한 상태에서 보라 처녀가 수태하여 했단 말이에요. 그 처녀다 말 처녀. 그 남자의 씨를 받지 않고 처녀가 수태하여 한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한 아들이 예수님입니다. 그 마리아가 아브라함의 씨고 다윗의 씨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마리아에 태어났으니까 여자의 씨에서 났으니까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자, 내 딸이 마리아예요. 아브라함의 딸이 마리아입니다. 다윗도 당연히 내 딸이 마리아예요. 근데 시집을 안 갔어요. 근데 시집을 안 간 딸이 아들을 낳았어. 한 아들을 낳았어요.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그럼 그 아들은 누구 아들이죠? 예를 들어 마리아가 어떤 남자가 결혼했으면, 결혼해서 그 씨를 받았으면 그 집 씨죠. 그 사람의 씨라고. 근데 아브라함 입장에서 아니면 다윗의 입장에서 이 마리아는 시집을 안 가서 아들을 낳았단 말이에요. 시집을 안 간 딸이 지금 시집을 안 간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는 딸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한 아들을 낳았단 예언에 따라서 그 여자의 씨라고 불리고 처녀 사이에 한 아들을 낳으리라 하는 이 말씀에 따라서 그 창세기 3장 15절과 이사야 9장 7절에 따라서 낳았어요. 엄청난 거죠. 그러면 이 아들은, 이 예수님은 아브라함 입장에서 누구예요? 예, 내 딸의 아들이니까 내 씨죠. 다윗 입장에서도 내 딸의 아들, 시집 안 간 내 딸의 아들이니까 시집 가버리면 내 씨가 아니지. 시집 가서 낳은 아들이면 그 아들은 그쪽 집안 씨지만 다윗 입장에서 시집 안 가고 낳은 아들이야. 그러면 뭐고요? 예, 내 씨죠. 그래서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씨, 다윗의 씨 이렇게 불리는데 전혀 이 문제가 없는 거죠. 문자적으로, 뭐 혈통적으로, 유전적으로, 뭐 성경적으로, 영적으로, 뭐 복음적으로 뭐라고 갖다 붙여도 전혀 문제가 없는 겁니다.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씨에서 나지 않으셨는데 이렇게 아니고 사람의 씨에서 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씨를 통해, 여자의 씨죠.
그 여자가 아브라함의 씨고 다윗의 씨였던 여자에게서, 그러니까 예수님 자동으로 뭐가 된 거죠? 아브라함의 씨, 다윗의 씨가 된 것입니다. 그 육체로는 그렇다는 거, 육체로는. 그리고 하나님의 씨, 그러니까 본래는 하나님 자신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람 씨를 통해 나지 않으셨는데 왜 아브라함의 씨, 다윗의 씨에서 나셨다고 하느냐? 그러면 이 부분은 당연히 여자의 씨이기 때문에, 여자의 씨에서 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씨이고 다윗의 씨인 마리아에게서 난 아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다른 남자의 씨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여자의 씨, 아브라함 씨, 다윗의 씨, 그러니까 사람의 씨에서 나셨다고 합니다. 이것은 논리적으로나 성경적으로 전혀 모순이 되지 않는 질문이고 거기에 대한 답변입니다. 예, 이상입니다.